안녕하세요, 볼매야구입니다. 야구 시즌도 개막을 하고 설레는 봄 내음도 물씬 풍겨오면서 야구장 데이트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막상 가고는 싶은데 규칙을 잘 몰라서 선뜻 가지 못하는 분들, 야구장 데이트 가서 규칙을 설명해주는데 애를 먹은 분들을 위해 프로야구 길라잡이 시리즈를 기획해보았습니다. 앞으로 제작될 영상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그럼 첫 영상에서는 야구의 정의, 야구장 구성을 알려드릴게요. 야구는 각각 아홉 명의 선수로 이루어진 두 팀이 겨루는 경기입니다. 야구는 구 이닝에 걸쳐 진행되는데요. 각 이닝마다 양 팀은 한 번씩 공격을 진행합니다. 세 번 아웃이 되면 공격을 마치고 수비로 교대합니다. 공격과 수비 이 한 사이클을 최소 아홉 번 진행하면서 상대팀보다 더 많은 득점을 올리는 팀이 승리하는 것이 야구입니다. 구 회 동점인 경우 일 회씩 연장 이닝을 추가 진행하는데요. 지금 구 회까지 삼 대 삼 동점으로 인해 십 회 연장전에 들어가고요. 십 회도 득점이 나지 않아 삼 대 삼 동점으로 십일 회 연장전에 들어갑니다. 드디어 십일 회 B팀이 일 점을 내면서 삼 대 사로 B팀이 승리합니다. 이렇게 매이닝별 점수를 체크하는 게 연장전 방식이고요. 십이 회까지 두 팀이 동점이라면 경기는 무승부로 종료하게 됩니다. 이제는 탁 트인 야구장의 구성을 살펴볼 텐데요. 투수가 공을 던지는 공간은 마운드라고 부르고요. 가장 안쪽 하얀색 방석을 홈플레이트, 줄여서 홈이라고 부릅니다. 홈을 기준으로 우측 방석을 일 루, 마주보는 방석을 이 루, 좌측 방석을 삼 루라고 부릅니다. 야구는 상대팀보다 더 많은 득점을 내는 경기라는 거 기억하시나요? 마운드 위의 투수가 공을 던지면 타자는 그 공을 받아쳐 일, 이, 삼 루를 지나 홈으로 들어오면 일 점이 나는 것입니다. 타자가 친 공의 유효 혹은 무효 판단의 기준선은 파울라인, 야구장의 경계, 홈런의 기준은 외야 담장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야구의 정의, 야구장의 구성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야구의 룰이 워낙 다양하다 보니 오늘은 아주 일부만 말씀드렸는데 앞으로의 영상을 정주행하시면 분명 야잘알이 되실 거라 약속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야구 선수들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또 보러 와주세요. 지금까지 볼매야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